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0월 16일 아침 방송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자, 새 뿌리 났고요. 자, 뿌리도 여러 가닥에 벌브도 2개 있고요. 자, 새 뿌리도 났습니다. 자, 사피입니다. 사피. 자, 1번. 1번은 사피입니다. 사피고요. 한쪽에 1벌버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이쪽에도 전 입장마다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벌브 하나에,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밴도 까닥까닥하고, 이 밴도 잘 오가져 있는 밴입니다. 이 끝으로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는 밴이고 까닥까닥하고, 이 속입장도 이 보십시오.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옆 밑에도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자, 1번 사피 한 촉에 1벌브에 금액은 3만원입니다. 그냥 3만원입니다. 2번 뿌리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배는 전체 다 둥글둥실의 두아목같이 생겼네요. 둥실둥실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둥실둥실합니다. 자, 2번은 두아목입니다. 한 촉이고요. 거기는 6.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둥근 밴입니다. 또 마루밴입니다. 마루밴. 자, 이거 보십시오. 난초 좋은 난초입니다. 자, 둥근 밴에 속입장 짝밴으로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둥근 밴입니다. 그리고 요 치마에 한번 보십시오. 요 둥근 밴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밴이 이런 식으로 둥근 밴으로, 밴 전체 다 둥근 밴에 짝밴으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두아목에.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옆에서 보십시오. 진청에 두아목 둥근 밴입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 다 둥근 밴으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자, 둥근 밴이고 짝밴에 이것도 둥근 밴, 전체 다 둥근 밴에 짝밴에, 이 짝밴도 정확하게 보이지요? 짝밴으로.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둥근 변입니다. 자, 치마잎도 잘 둥글고요. 자, 2번 도화목 한 촉에 금액은 4만원입니다. 3번 뿌리 새 뿌리고 다 새 뿌리네요. 자, 새 뿌리 다 성장 좀 살아있고요. 사피입니다. 사피. 3번은 사피입니다. 사피이고요. 한 촉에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잎이 한 개 잘렸다는 거, 나머지는 자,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에서도 잘 나오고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흘러져 갖고 나오는 난초입니다. 제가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밴도 여기도 까랑까랑합니다. 밴 여기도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자, 사피 없으신 분들은 오늘 요번에 사피 한 개씩 챙겨가 가시는 것도 꽤 않겠네요. 자, 3번 사피 한 촉에 금액은 3만원입니다. 4번, 자, 약간 탄현상 많습니다. 탄현상 좀 많고요. 자, 1이 됐습니다. 항복륜입니다. 자, 탄현상 많습니다. 4번은 입변의 호복륜입니다. 입변의 호복륜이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크기는 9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노란 호복륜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건개로 갈 확률이 많은데 난초를 잘 못 켜서 이런 점병이 있습니다. 이 점병 정형은 있는데 이거는 뭐 잘라빼도 되겠네요. 잘라빼도 이걸로 갖고 가도 될 정도로 이런 식으로 전진촉만 갖고 가도 될 정도로 이런 식으로 호복륜이 잘 들었습니다. 여기도 호복륜으로 다 잘 들었고요. 자, 여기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진촉은 호복륜이 잘 들어가서, 자, 옆으로 또 한번 보여드리고, 자, 촉수 항복륜에 호복륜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잘 힘 받으면 저 그걸로 빠질지 건개로 빠질지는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빠지면 엄청 좋겠지요. 4번 호복륜, 입변 호복륜 세촉에 금액은 4만원. 5번 또 사피입니다. 사피 성약금은 다 살아있고 뿌리에 약간 탄현상이 있습니다. 5번 사피입니다. 5번도 사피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7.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사피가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붙어 있고요. 자, 밴도 좋고요. 전체 다 밴이 이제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오가져 갖고 잘 이거 보십시오. 다 오가져 있지요. 여기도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밴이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사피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사피 무늬가 잘 들어있는 약간 서반 사피 형태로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전체 다 잘 오가져 있습니다. 난초가. 자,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오가져 있지요. 여기도 오가져 있고요. 이반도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 이것도 뭐 많이 오가져 있네요. 자, 5번 사피 한 촉의 금액은 3만원입니다. 6번 뿌리. 자, 약간 탄화하셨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뿌리는 괜찮고 탱글탱글하네요. 자, 두아목입니다. 두아목. 자, 두아목입니다. 자, 여기를 잘 보십시오. 두아목입니다. 손이 자꾸 떨리네. 자, 두아목입니다. 6번은 두아목입니다. 두 촉이고요. 일신화 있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또 두아목인데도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있고요. 밴이 이런 식으로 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밴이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밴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신화 나오는 것도 딱 멋있게 여기도 보십시오. 전체 다 오가져 있는 밴이 엄청 힘이 좋은 밴입니다. 아, 이런 데서 막 도화에서 항두가 탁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온단 말은 아니고 나왔으면 좋겠단 말입니다. 나오시면 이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이런 데서 도화가 피면 항두나 뭐나 한 개 탁 티 나오면 엄청 좋은데, 약간 끝으로도 노릇노릇해 꽃발은 약간 걸리는 거 걷는데 확실은 모릅니다. 저도 꽃을 안 봐서 모르고요. 이런 데서 꽃이 탁 티 나면 엄청 좋겠네요. 자, 6번 도화목 두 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4만원입니다. 7번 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약간 탄환상이었는데 뭐 뿌리는 나무랄 데가 없네요. 이것도 두아목입니다. 두아목. 7번은 또 두아목입니다. 서성이 약간 깔려 있습니다. 두아목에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0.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약간 서성이 걸려 있습니다. 요 보십시오. 서성이 약간씩 있긴 했는데, 여도 보십시오. 여기 톱날이 아니고 서성이 딱 깔려 있습니다. 약간 서성이 있으면서 두아목입니다. 두아목. 자, 이런 식으로 두아목이, 자, 좋게 잘 돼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십시오. 정통 두아목이 잘 오가져 갖고요. 보십시오. 잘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좋은 난초입니다. 자, 서성도 깔려 갖고요. 여기도 보시면 서성이 약간 깔려 있습니다. 이런 데서 뭐 단엽이나 또 하나 필 수도 있습니다. 난초는 모릅니다. 너무 내가 도와 핀다나 도화목 있게 하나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데 보태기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보태기 안 할게요. 도화 필지 안 필지는 모르겠습니다. 7번 두아목 서성이 약간 깔려 있습니다. 진짜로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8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성향 좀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 복륜입니다. 호복륜입니다. 노란색 호복륜입니다. 자, 호복륜. 8번은 복륜입니다. 항복륜이고요. 정통 항복륜이고, 크기는 크기가 아니고 촉수는 3촉에 크기는 16cm에 넓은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항복륜에, 자, 이런 식으로 쫙 되고 호가 이런 식으로 쫙쫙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도 호가 쫙 걸려 있고요. 입장도 좋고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복륜 잘 걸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깨끗이 나오고, 요번 신화에도 요번 나온 거 같는데 요번 호가 쫙 이런 식으로 걸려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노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햇볕을 많이 받은 데는 더 노랗게 되어 있네요. 자, 8번 호복륜 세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9번 벌버 있고요. 벌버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자, 뿌리는 약간 탄현상 있고 뿌리는 요렇습니다. 많습니다. 벌버도 있고 새뿌리도 나고 좋습니다. 9번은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것도 서반이 잘 들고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밴도 좋고 까랑까랑한 서반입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서반이 노랗게 잘 들어갔습니다. 그쪽으로도 잘 들어갔고 여기도 서반이 속에서도 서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서반이 깨끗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9번 서반 한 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좋고요. 뿌리 좋습니다. 자, 중투입니다. 중투 10번 뿌리 좋습니다. 10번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잘려 있습니다. 근데 요번 신화는 이런 식으로 색깔도 잘 노랗게 잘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중투가 색깔이 잘 노랗게 나왔습니다. 근데 엄마 촉은 약간은 이리 색이 좀 발색이 잘 안 되는 건데 잎도 이것도 강엽으로 나왔습니다. 강엽으로 햇볕을 보면 이런 식으로 노래야 되는데 노랗게 색이 좋은 노랗게 잘 되어 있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옆에서도 자, 예쁘장하네요. 확실히 중투는 예쁘장합니다. 색깔도 식으로 노랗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10번 중투 두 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난초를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리고 오늘은 저 원가 이하로 냈으니까 만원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후에 봐요.